Piclumen의 요금제는 어떻게 작동하나요? 우리가 여기 있다고 가정하고 요금제에 접근하려 합니다. 원하니까요.
그래서 Create로 가서 업그레이드를 클릭합니다. 플랜을 선택할 건데 보시다시피 무료부터 시작합니다. 월 10달러, 지금은 5달러, 월 20달러, 지금은 10달러예요. 연간 결제하면 60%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플랜에 10개의 1일 무료 루멘이 제공되어 무제한 생성이 가능하고 창작물을 30일간 저장할 수 있어요. 결제 중엔 기록이 만료되지 않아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일반 상업 약관은 상업적 목적으로 사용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또한 여기에 이미지당 루멘 비용 설명이 있어요. 이건 아마도 관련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 루멘이 뭔지 나와 있네요. 이 도구가 이미지 생성에 사용하는 화폐입니다. 매일 10개씩 월 1800 루멘을 제공합니다. 즉, 월 300에서 1800으로 증가했습니다. PRO 플랜은 4800, 약 1800 피코루멘입니다. 최대 5개 생성 대기, 여기선 10개까지 가능 동시에 2개 작업, 여기선 5개까지 가능. 그리고 우리가 보고 있는 고급 버전들은 이미지 컬렉션 외엔 표준과 PRO가 거의 같습니다. 표준으로 Piclumen의 모든 도구를 얻습니다. 자, 이게 이 도구의 작동 방식입니다.